예수의 은혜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은 매우 역사적인 날을 기록한 장면입니다. 그 이유는 예루살렘 교회에 최초로 신학적인 문제를 다루었고 또한 그것을 결정한 회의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 최초로 해결된 문제는 너무나도 중요했던 이 구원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것인데, 이 문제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가 서로 회의하였고 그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구원을 얻는 것은 믿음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전혀 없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될 만큼 이 구원론에 대해서 조금 혼란이 있게 되었고, 그것은 여러 관점들로 말미암아 구원을 믿음이 아닌 다른 종류의 어떤 것을 행해야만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리스도인들은 혼란에 빠지게 되었고 그 일을 지금 논의하려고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그 여러 관점들은 바리새파 유대인들 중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한 무리들이었습니다. 원래에는 바리새파의 유대인들로 성경 말씀을 잘 배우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하였던 사람들이 강조했던 것인데, 이들의 주장은 매우 설득력 있게 아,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 유대인들은 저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오랫동안 구약을 믿었고 구약에서 예언하며 증거하였던 예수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하여서 많은 수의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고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행동으로서 모세의 율법, 즉 이 구약의 말씀들을 철저하게 지켜 나갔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인 할례 역시도 여전히 열심으로 지켜 나갔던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계속 지속되자 처음 가졌던 이 순수한 마음들이 사라지게 되었고, 이제는 율법을 얼만큼 지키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은총을 받느냐 혹은 아니냐에 대한 문제까지 이르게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인 이 표시인 할례조차 구원의 척도가 되어버린 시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굳어지고 굳어져서 마치 전통처럼 여겨지게 되었고, 예수님 당시에는 이 전통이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더 우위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알았던 예수님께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변했으면 참 좋았겠는데 그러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 아, 이와 같은 이 굳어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오히려 핍박하게 되었고 심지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만들었던 것이죠. 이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지켜왔던 전통을 하루아침에 깨버릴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것 밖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비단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 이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어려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굳어져 왔던 전통, 지금까지 당연시하게 여겨졌던 문화 혹은 교육 혹은 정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폐하게 되고 새롭게 만들어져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구약에서 예언하고 증거하는 메시아를 기다리기 위한 한 방법으로 율법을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사회 문화가 되고 교육이 되고 정치가 된 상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아니, 믿음으로 영접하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선포해 버리니 이 모든 것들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유대 사회에서 이탈하여 새로운 나라를 완성, 그러니까 세워나가는 것처럼 이들에게 있어서는 이 복음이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삶의 방향도 달라지는 것이고 모든 체계가 바뀌어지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들은 약간의 타협을 보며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들 혹은 자신들과 유대 사회를 어떻게 이어나갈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것을 인하여서 이제 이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 대해서 구분하게 되었는데, 이제 앞으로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지켰던 율법과 할례를 받은 사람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강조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도 있겠지만 할례가 반드시 이행되어야만 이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 유대인들 중에 그리스도인들로 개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와 그리고 이 예루살렘 교회의 이 구원론을 흔들려 했고, 혼란 가운데 빠져있던 예루살렘 교회와 이 안디옥 교회는 함께 모여 이 사실을 좀 나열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이, 어, 한 문장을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문화가 새로운 다른 것이 아니라 유대인 안에 있는 이 원래 있던 전통과 문화 속의 한 장소라고 여겨졌고, 이것을 유지하려면 이방인들도 많은 사람들로 이 유대인 안에 있는 사회에 들어와야 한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이러한 대립이 안디옥 교회와 또 예루살렘 교회를 모이게 하였고, 그래서 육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논의하러 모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일은 앞서 조금 길게 어려울 수 있겠지만 이 긴 이야기의 이 한 단어입니다. 이 일을 의논하기 위하여서 단순하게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라고 결론을 지을 수 없었던 이유는 이 모든 체계가 한 번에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서 이 누가는 사도행전 십오 장을 굉장히 매우 중요하게 기록하고 있고, 사도행전 십오 장을 기점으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지며 이 일 있은 이후에 바울의 행적들이 더욱더 놀랍도록 사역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은 많은 변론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많은 변론은 저희가 이해할 수 있듯이 굉장히 많은 다툼과 언쟁, 논쟁, 변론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아니다, 아니다, 한쪽에서는 맞다, 그렇다, 계속해서 많은 시간 속에서 막 변론이 있었다가 그러던 중 한 사람이 일어나서 이 이야기를 정리하려고 어, 섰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베드로인데요. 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대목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여러분 누구입니까? 사도 베드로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고 수많은 사역들을 함께 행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베드로도 사도행전 십 장 이 로마 백부장의 고넬료를 만나기 이전까지는 이 앞서 이야기했던 유대인들 생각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있어야 하는 것이고 유대인의 문화 속과 유대인의 모든 삶의 체계 속에 복음이 적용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죠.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베드로가 롯다와 욥바를 지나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걷지 못하는 자를 일으키게 되었고 성 밖에 있는 사람 찾지 않는 사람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 어울립니다. 하지만 이 롯다나 욥바라는 지역은 온전하게 유대인의 지역이었고 단 한 번도 이방인에게 이 베드로는 말씀을 증거하거나 그들에게 복음을 선, 선포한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할 때 이 하나님의 사자와 역사로 말미암아 베드로에게 임한 하나님의 성령이 가서 고넬료를 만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 베드로는 로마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를 만나 그의 가정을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구원을 얻게 하였습니다. 이방인은 쳐다도 보지 않았던 베드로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 일을 베드로가 서서히 일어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안다라고 하는 것인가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내가 전에는 너희와 같은 생각으로 유대인만 유대인만 이야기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방인에게 모두 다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하여서 오래전부터 베드로를 택하시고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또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성령을 주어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증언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있는 것이죠.
이 어떤 마음인지 어떻게 아시고 우리야에게 동일한 성령으로 기름을 부어주셨을까요? 이, 이런 속담이 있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사람 마음을 전혀 모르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아시고 팔 절의 고백처럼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동일한 성령으로 주셨다라고 했을 때에 이 마음이 무엇이었을까요? 이것은 아, 사도행전에서 이 마음을 쓰인 곳은 딱 두 군데인데요. 사도행전 일 장 이십사 절에 사용된 것과 오늘 사용된 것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카르티오그노테스라고 하는 것인데 합성어입니다. 심장 또는 마음을 가리키는 카르디아라는 것과 알다라는 뜻의 기노스코라는 것으로 합성어라는 것이죠. 이것을 붙여서 이야기하면 심장을 아시는 것 그리고 마음을 아시는 것인데, 조금 더 의역해 보면 심장과도 가장 깊숙한 곳을 아는 것, 나밖에 모르고 나 혼자밖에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을 아셨을까요? 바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전통적으로 굳어져 있던 이상한 믿음, 믿음 외에는 아무것도 없, 첨가하거나 요구돼서는 안 되는 것인데 첨가하고 요구했던 이상한 복음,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주어진다는 이 선민의식, 그리고 유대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상한 복음, 유대인인 나에게는 조금 더 특별한 은혜가 있을 것처럼 여겼던 그들의 마음, 그 모든 것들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요약하시는 것이죠. 동일한 성령으로 그들에게 임하시고 같은 은혜와 같은 복음과 같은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이 선포되었다라고 말이죠. 또한 믿음으로는 그들의 마음을 깨끗게 하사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모두 다 정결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할례나 율법을 지키는 외적 모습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 믿음, 그 순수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외적으로는 구분되는 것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 없이 모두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나의 행위로 말미암아 은혜를 전리품처럼 얻어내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하여 주시고 더욱 많이 가진 자 적게 가진 자, 사회의 높은 위치나 낮은 위치나 상관치 않고 같은 성령과 같은 은혜와 같은 복음으로 동일하게 구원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 이외에는 아무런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첨가하고 너희의 생각과 마음의 뜻대로 움직이려 하느냐, 왜 하나님의 뜻과 그 전지전능하심을 시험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오히려 너희들 지키지 못하는 것들을 왜 이방인에게 요구하여 마치 멍에를 매게끔 하느냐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황한 이야기의 마지막 이야기는 오늘의 본문의 제목처럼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그들도 우리도 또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마침표를 찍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그 어떤 것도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못을 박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구원의 문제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굳어지고 가져왔던 어떠한 문제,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우리의 마음의 문제, 그리고 생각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 삶의 변화가 싫은 우리의 마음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가 되는 것이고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주님을 내 안에 가두어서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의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같은 성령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동일한 성령으로 주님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굳어진 믿음, 또 요구하는 믿음, 또한 내 생각을 첨가하게 되는 것, 하나님을 시험하게 하는 것, 주님 이외에 만족하게 되는 모든 것, 내 삶을 유지한 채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우리의 이 나쁜 자세들 어떻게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베드로가 맨 마지막에 했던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전혀 새로운 방법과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의 가진 것들을 내려놓고 굳어지는 것들을 다시 녹여져서 없이 하는 것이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에 하나님의 편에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은 차별 없이 우리 모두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직 주의 은혜를 구하여 변하지 않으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 나아가 늘 새롭고 늘 변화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가 이제 더 이상 일어나지는 것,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여겨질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여지면 우리 모두는 새롭게 변화와 새로운 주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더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매우 중요한 그리고 굉장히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유대 사회에서 굳어져 있던 모든 것들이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것을 두려워했던 그들에게 변하라, 그리고 오직 예수의 은혜로 변하라, 차별 없는 은혜로 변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높고 낮고 더 많이 가지고 적게 가지는 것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 성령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무엇을 첨가하거나 무엇을 플러스 할 마음이 계십니까? 혹은 너무 죄가 많아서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서 삶에 감당할 문제가 너무 커서 죄송한 마음들 갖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태가 우리 가운데 있으십니까? 그 모든 것들 주님께 나아가게 되어지면 차별하지 않는 주님의 은혜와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변화와 새로운 출발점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한 그 은혜와 사랑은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셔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새롭게 변화되어 주님의 귀한 사역과 주님의 귀한 은혜를 더욱더 유지하고 누릴 수 있게 해 주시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 안에 있으면 굳어지는 것이 아니라 변하게 되어지고 더 발전하게 되어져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과 또 이러한 은혜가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